자, 여러분 금촌고 1 이거나와 18강 5월 13일 수요일인데 지난 17강에서 2차 함수랑 x축 간의 위치관계를 얘기했죠. 자, 오늘은 2차 함수랑 직선 사이의 위치관계죠. 똑같아요. 그런데 2차 함수가 있고 직선이 있으면 우리가 위치관계니까 무조건 뭘 해요? 교점의 문제는 연립을 시켜요. 그 다음에 2차 방정식을 만든 다음에 교점을 구하는 거면 그냥 아예 x값을 구하시면 되고 그게 교점의 x좌표고, 근데 이게 교점이 몇 개냐, 그러니까 만나냐 만나지 않느냐, 교점이 두 개냐 하나냐 이런 문제는 판별식으로 해결할 수 있겠는 거죠. 그쵸? 그래서 2차 함수랑 직선 사이의 위치관계인데 얘들아, 포물선이 직선보다 위쪽에 있다잖아요. 그럼 포물선이 직선보다 무조건 위쪽에 있으려면 얘가 지금 아래로 볼록이고 이 직선은 기울기가 플러스짜리죠. 그럼 얘 모양이 이렇게 돼야 되죠. 얘가 아래로 볼록인데 직선이 기울기가 플러스짜리인데 무조건 항상 위에 있어야 되니까 만나지 않아야 돼요. 이해되셨나요? 이거를 오해하시면 내가 선생님이 왜 이 문제를 뽑았냐면 이 문제를 포물선이 직선보다 위에 있다니까 조금 더 많이 배우신 분들이 이게 선생님 그러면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이 2x 더하기 k보다 위에 있으니까 커야 된다는 뜻이죠. 부등식으로 얘를 해석할 수 있거든요. 원래 위쪽에 있다는 건 부등식으로 크다는 얘기예요. 그러면서 저한테 얘기하죠. 선생님 이거 2차 부등식 시험범위 아니에요. 근데 얘들아, 금촌고에서 작년에 부등식같이 해석시키는 문제가 이거 비슷한 문제가 나온 적이 있어요. 그래서 애들이 선생님 이거 부등식 문제인데 왜 범위가 아니었는데 나왔어요? 라고 저한테 물어봤거든요. 근데 그 문제는 2차 함수로 해석을 해서 그래프로 풀 수 있었기 때문에 결국 부등식을 이용하지 않아도 풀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문제도 조금 더 많이 배우신 분들이 오히려 선생님 이거 2차 부등식 문제죠? 그럼 시험 범위 아니니까 안 풀래요? 하시는데 아니에요. 이 상황이잖아. 그러니까 결국 뭐 해야 된다는 얘기야? 안 만나야 돼요. 안 만나. 그럼 쟤네들을 연립해서 x제곱 마이너스 2x 더하기 3은 2x 더하기 k고 2차 방정식을 만들어 주시면 안 만나야 된다고요. 그럼 안 만난다는 건 교점이 안 생긴다. 판별식이 0보다 작아진다. 이거예요. 그래서 짝수일 때 판별식이니까 b'의 제곱 마이너스 ac가 0보다 작아져야 돼요. 따라서 k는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돼요.
됐나요? 그래서 포물선이 직선보다 위에 있어야 한다라는 건 이런 상황이에요. 그러니까 만나지 않으면 되겠다. 즉 연립해서 판별식이 0보다 작으면 되겠다라는 해석이 가능하다고요. 이거 부등식으로 푸시는 분들도 2차 부등식으로 참고로 이렇게 2차 부등식으로 푸시는 분들이 x제곱 마이너스 4x죠? 더하기 3 빼기 k가 0보다 크다가 얘가 무조건 성립하려면 얘들아 2차 부등식이 항상 0보다 크려면 아래로 볼록에 만나지 않아야 돼요. 그러니까 어차피 얘도 판별식으로 푼다고요. 0보다 작다. 그러니까 2차 부등식을 배웠던 분들도 어차피 풀이법이 거의 똑같은 거예요. 안 만나게 하는 거죠. 되셨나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결코 2차 부등식이 아니란 얘기죠. 물론 2차 부등식으로 해석도 가능하고. 그러니까 너무 시험 범위를 딱 거기서만 생각하지 마시고 시험 범위 아니야? 아니야. 여러분. 나온 거는 여러분들이 배우지 않았어도 배운 범위 내에서 해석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2차 함수, 2차 방정식, 2차 부등식은 해석해서 그래프로 그려서 문제를 푸는 문제들이 고난이도 문항 쪽에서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지금은 고난이도 문항은 아니지만 해석이 부등식의 해석이나 방정식의 해석이나 위치관계나 이게 거의 비슷하게 해석이 된다라는 걸 알려주고 싶어서 이 문제를 냈어요. 자, 그래서 오늘 이거나와 18강은 요렇게 가시고, 요거보다 조금 어려운 문제들은 얘들아 워크북에서 선생님이 요거를 좀 이용해서 풀 수 있는 유사 문항들과 조금 더 난이도가 있는 문항들은 워크북에 실어놨으니까 여러분들 워크북 문제 푸시면서 최종 정리 한번 합시다. 자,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내일 19강 강의에서 뵙겠습니다.